유행처럼 비트코인이 막 등장을 했어요. 그런데 저는 아직 블록체인이나 비트코인 기술에 대한 신뢰가 그렇게 그때는 높지 않았었는데 회사가 그쪽 방향으로 많이 성장을 해서 아, 요거는 내가 추구하는 가치랑 조금 거리가 있는 것 같다 라는 생각이 들기 시작했고, 그래서 다음 회사로 이직을 하게 됐어요. 아, 이번에는 좀 더 내가 뭔가 배울 수 있는, 이전 회사에서도 좋은 분들이 되게 많았지만 이 다음 회사에서는 내가 더 많은 영감을 받을 수 있는 사람들로 가득한 곳이면 좋겠다라고 생각을 했고, 그렇게 합류하게 된 게 가이드 투어 중심으로 서비스를 제공하던 회사에 합류를 하게 됐어요. 합류할 당시부터 디자인 수준이 되게 높아서 정말 내가 배울 게 많을 것 같다라는 생각을 했고, 저 혼자라면 절대 알 수 없었던 뭔가 신진 문물들을 아주 많이 배울 수 있었어요. 프로덕트를 개발해서 스케일을 키우고 더 큰 임팩트를 만들어내는 것들을 정말 많이 경험을 할 수 있었고, 또 감사하게도 그 회사에서 많은 인정을 받아서 뭐 매니저로서의 경험까지도 해보고, 이제 리더로서 회사 안에서 디자인이란 것이 어떤 의미이고 어떻게 임팩트를 내는 건지를 좀 많이 배우고 경험을 쌓을 수 있었어요. 굉장히 빠른 속도로 확장에 집중하는 회사였는데 코로나 때 여행 회사여서 힘든 시기를 간신히 극복한 다음에 이제 여행으로서 서비스를 확장을 하려고 하는데, 다양한 맥락에 따라서 회사에 필요한 디자인이 다른데 그때는 이제 서비스의 확장과 볼륨을 키워야 되는 디자인이 되게 중요하던 시기였는데 그 직전에 너무 많은 에너지를 쏟고 난 다음에 그런 종류의 디자인을 하려고 하니까 의욕이 좀 생기지가 않더라고요. 도대체 어떤 디자인을 하면 이 열정이 다시 불타오를까? 이런 고민을 많이 하게 됐고, 그래서 이제 다음 회사를 좀 찾게 됐어요.